구글 트렌드 10월 20일 오후 2시 기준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의 이슈 검색 비율보다 6배입니다. 김현지 부속실장이. 그러면 나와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거부해야 될 부분은 거부해야 될 부분. 가령 휴대폰 같은 부분은 교체할 시간에 대해서 교체한 것이다. 핵심 이 이슈는 여기서 출석 여부가 휴대폰이 아니라 출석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아니, 이런 시시콜콜한 것까지도 답변을 해야 되는 겁니까? 그게 김현지 비서관에게 지금 그런 의무가 있는 겁니까? 아이폰 17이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사실 교체 주기가 돼서 바꿀 수 있는 건 그건 개인의 자유인 거죠. 오히려 이걸 증거인멸이나 이런 거를 몰려고 하시면 뭐 이제 혐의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지만 한동훈 전 대표처럼 21자리 비밀번호 지정해놓고 번호 안 알려주면 사실 되는 문제 아닙니까? 저는 오히려 국민의힘의 이런 모습들이 그냥 종북 세력 딱지 붙이는 거에 맞들인 그런 분들이 이상한 좀 음모론 같은 걸 만들어내서 계속 공격하는 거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현지 그냥 국감 나와야겠다. 나올 때까지 김현지 공방은 계속된다. 이런 의견 주셨고요.
네. 네.
원래 범죄자들은 휴대폰 다 바꾸잖아요. 뭘 새삼스럽게. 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반면에 핸드폰 바꾸는 거 뭐가 문제냐. 이슈 터질 때 안 바꾼 정치인, 검사, 법관 있으면 나와봐요. 손 들어봐요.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